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입니다. 오늘은 5월 20일 화요일이고요. 자, 이거는 지난번에 5월 13일 날 봤던 통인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가시아가 이제 막 피기 시작해요. 지금 버선발인데요. 버선에서 조금 벗어나기 직전. 그러니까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고요. 뭐 나름대로 이 지평면에도 핀 부분은 피어 있는데 저 있는 곳은 아직 피지를 않았어요. 버선발에 지금 지나지 않습니다. 지금 조금 이만큼 남아있네요. 이제 뭐 떡은 더 이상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이 상당히 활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4월 10일 날 분봉상입니다. 4월 10일 날 분봉했는데 지금 2매 1가리로 되어 있는데 지난번 5월 13일 날 본 결과 여기에도 산란이 막 시작됐었어요. 세 번째 장에도 가림판 뒤에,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아마 많이 태어났을 것 같아요. 아직 안 태어났네요. 지금 가운데만 좀 태어났고, 왕은 여기 흑색왕 여기 있죠? 지금 여기 있습니다. 흑색왕 엄청 큽니다. 아직 안 태어났어요. 가운데만 좀 태어나고 오늘쯤에는 태어났을 거라 이런 생각했는데 그렇지를 못했네요. 덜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하대는 숯벌집 산란이 가 있습니다. 진드기 잡기 위해서 진드기 들어가라고 그냥 놔두겠습니다. 이대로 안 갈겨냈습니다. 여기는 일벌집인데 여긴 숯벌집입니다. 이대로 넣어주겠습니다. 왕이 어디로 넘어갔나? 어휴, 빨리 녹아버렸네. 숨었습니다. 자, 봉판 뭐 이번 주에는 태어나겠지요. 아직 첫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 자, 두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의 봉판 이 정도입니다. 아주 각살난가 있죠? 아주 좋습니다. 이번 주 태어나기 시작할 것 같아요. 지금은 이 상태라면은 아주 각살난 제대로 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보면서, 카메라 보면서 한번 비춰보기 위해서 이렇게 비칩니다. 각살난 아주 제대로 가 있죠? 뭐 요거 태어나면은 두 장벌 이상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 두 장 봉판 두 장에서 태어나면은 어마어마하겠죠. 자, 지난번에 가리장 너머에 산란이 가 있었는데 제가 안 넘겨준다고 했죠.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보시겠습니다. 아, 먹이가 좀 부족하네요. 어우, 산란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가 있습니다. 자, 산란이 거의 다 가 있어요. 요 기 요렇게만 좀 남아 있고 일로는 전부 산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만큼. 이쪽도 똑같습니다. 요 기만 조금 먹이가 있고요. 먹이도 없고 산란만 아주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여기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안으로 넣어준다고. 여기 태어나오고 있죠? 1번 장애가. 예, 1번 장이 보이나요? 아, 1번 장이 아쉽게도 안 보이네. 자, 이렇게 카메라 뒤로 이렇게 됐죠? 자, 요 1번 장. 1번 장이 지금 태어나고 있으니까 이번 주에는 다 태어날 걸로 생각되고요. 2번 장도 지금 이번 주부터 태어나기 시작할 것 같아요. 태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안으로 넣어주고, 이거를 이제 안으로 넣어주고, 여기에 하대 집진 거는 깎아 주겠습니다. 저 하대 집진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대 자꾸 집 지어 놓으니까. 저 숯불집이 따로 있는데, 자, 자, 이거는 세 번째, 아니라 두 번째로 넣어주겠습니다. 두 번째 장에 넣어주고요. 요걸 두 번째 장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증소를 하는데 가증소가 아니라 증소를 바로 여기에 증소를 하겠습니다. 섭입니다. 이게 작년 가을에 이렇게 지어 놓은 겁니다. 작년 가을에 이렇게 지어 놨던 거 지금 사용을 합니다. 요거를 지금 가운데다 넣어주면은 바로 각살난 갑니다. 여기에 멋있게 각살난 갑니다. 그래서 자, 하나, 둘, 세 번째에다 넣어주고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다음번에 꼭 보여드리고요. 그렇지 않는다면은 뭐 못 보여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여기에 각살난 간다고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장에다 넣어주고요. 자, 그럼 네 번째 장은 뭐냐? 네 번째 장은 봉판이죠. 이거 이번 주말 정도 되면은 태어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이렇게 증소를 해줬습니다. 증소를 가증소 밖에다 해준 게 아니라 바로 안으로 해줬습니다. 여기에 이제 보면은 여기에 각살란이 태어나면은 어마어마하게 벌량이 늘어납니다. 두 장벌 이상은 더 늘어날 겁니다. 이 각살란 부분이. 요거도 또 두 장벌은 들어 나올 거고, 그러면 뭐 다섯 장벌 되는 거는 쉽겠죠. 자, 근데 단 먹이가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린 벌들만 있으니까 먹이를 좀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통은 아직 뭐 꿀 따거나 그럴 수 있는 통은 아니고 이제 새로 기르고 있는 통인데, 이거는 다음 주 지나서 이달 말 안에 분봉을 낼 겁니다. 여기에서 분봉이 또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가증소 하나 더 넣을 겁니다. 자, 먹이장 가져와서 자, 가증소에 또 넣어 주겠습니다.
세 번째 장에는 각산란 받기 위한 거 넣어준 거고요. 자, 여기는 가증소 하면서 먹이로 갖다 넣어줬습니다. 왜냐하면 먹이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 어린 벌이라 꿀을 많이 가져올 수가 없어요. 아카시아 꿀이 좀 있으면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여기도. 근데 워낙 어린 벌들이라 지금 현재 못 가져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가증소 꿀장을 좀, 먹이장을 좀 넣어줬습니다. 자, 이거 보고 또 지난주에 어떤 통을 봤나? 지난 13일 날 본 통을 또 다시 찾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카시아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버선발이에요. 아직 꿀은 나오지 않고 있고 벌도 아직 안 붙으네요. 거기에 벌도 아직 붙지도 않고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 여기도 분봉상들입니다. 쭉 단상에 전부 분봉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본 게 이 노란 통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노란 통이었는지 확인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본 통이 격리판에가 아주 덧집을 잔뜩 지어 가지고 화분도 많이 들었고 꿀도 거기에 많이 넣었고 그런 통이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여 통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통입니다. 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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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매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게 격리판에가 덧집을 너무 많이 지어 가지고 빼냈습니다. 오, 가벼워졌어요. 지난번에는 굉장히 무거웠었는데 여 전부 여기다 덧집 지어서 화분 꿀 막 집어 넣었었는데 지금 화분만 좀 있습니다. 꿀은 없습니다. 꿀은 다 파갔네요. 그리고 화분만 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이대로 넣어 놓고요. 여기도 화분 떡은 거의 다 먹고 조금 이만큼 남았습니다. 딱 이만큼 남았어요. 그러면 자, 요거는 1번 장하고 2번 장에 그때 봉판이 갔었는, 1번 장 봉판이 가 있었고 1번 장에 가 있었나요? 가물가물하네요. 이제는.
아, 1번 장의 봉판이네요. 자, 1번 장 잘 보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1번 장 보입니다. 자, 1번 장이 봉판이었고 2번 장에 그때 당시 벌이 넘어가 있었던 거죠. 이게 4월 21일 날 분봉상입니다. 아까 좀 전에 본 거는 4월 10일 날 분봉상이고 11일 차입니다. 네. 예. 이렇게는 봉판이고 일로는 충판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안전 이렇게 요 부분만 조금, 이 조금 부분만 먹이가 있고 먹이는 없습니다. 아, 산란만 잔뜩 가 있고요. 하대를 안 깎으려고 했는데 밑에까지 달라붙었어요. 벌통 바닥까지 달라붙어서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어휴. 자, 이렇게 깎고요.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1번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산란 공간을 자꾸 확보하네요. 산란 공간이 부족하다는 소리인데, 자, 내려 넣어 주고요. 일단 나중에 보겠습니다. 자, 2번 장에 봉판이죠. 아, 봉판 기가 막히게 잘 가 있죠. 아, 봉판 아주 깨끗하니 아주 잘 가 있습니다. 왕은 여기 밑에가 있네. 우와. 왕이 여기 있었는데 어디로? 왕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대 덧집 지어놓은데 산란을 가고 있네요. 일벌집이죠. 이거는 숫벌집이 아니고. 자, 얘는 숫벌입니다. 크죠? 숫벌은. 자, 비키자. 봉판이 아주 잘 가 있습니다. 이 정도 깨끗하니 완전히 뭐 요 정도 태어나면은 뭐 두 장 이상 뻘은 태어나옵니다. 왕이 아까 조금 전에 어디로 갔을까?
뭐 밖으로만 안 떨어졌으면 되겠죠 뭐. 아, 그런데 격리판에 요건 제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꿀도 들어있고 화분이 많이 들어있네요. 자, 이 정도만 제거하고 넣어줍니다. 지금 이 정도 넣어 놓고요. 아까 여기 격리판에 요거 제거 안 하면은 벌이 낀 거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고요. 2번 장에 각산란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요거 넣어준 거죠. 혹시나 넘어와서 산란 갈 자리 없으면 여기 와서 산란 가라고 넣어주셨습니다. 아직은 벌이 약하기 때문에 넘어오지는 않았고, 꿀은 조금 갖다 넣었어요. 벌이 왕이 여기 와 있네요. 아까 2번 장에 있었는데 어느새 일로 넘어와 있어요. 여기 와서 있어요. 왕이 벌써 언제 넘어왔을까? 아, 빨리 왔습니다. 지금 꿀은 이제 그러면은 이제 산란 여기에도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이대로 넣어주고요. 자, 이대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보시다시피 지난번에 이거 그냥 놔둘까요? 화분은 좀 있는데 뭐 크게 공간이 좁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뭐 지장이 있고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겠습니다. 나중에 처리하죠 뭐. 자, 지금 현재 이거는 이 통은 4월 21일 날 분봉상입니다. 지금 여기에는 반 정도는 1번 장에는 반 정도는 봉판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충판입니다. 그리고 귀 쪽에만 약간의 먹이가 있고 먹이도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에 안전 봉판입니다. 아, 이게 안전봉판인데 이렇게 왜 따로따로 놨냐, 격리판을 쳐져 있는 이거 빼도 이제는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요거도 봉판이고 이것도 봉판이고 여기는 이제 새로 넣어주는 집만 좀 지어져 있는 새로 넣어준 판입니다. 예, 여기에 왕이 이제 산란할 공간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태어나오면은 여기에도 3번, 세 번째 장에도 벌이 꽉 찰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산란도 가 있었을 거고요. 그러면 그때 가서 요걸 빼주겠습니다. 요거 빼주는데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후에는 요걸 빼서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요거를 가운데로 넣어줄 겁니다. 3번 장. 그리고 가증소가 들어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자, 다시 덮어주겠습니다. 화분떡은 이만큼 있는데 맞아 먹으라고 넣어놓고 덮어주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현재 꿀이 들어오질 않기 때문에 좀 많이 늦네요. 저희 지역이 지금 이 지평면 쪽에가 좀 많이 날씨가 더 추운가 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꿀이 아직 안 들어오고 있는데 일부 이 월산리 쪽에는 꿀이 들어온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쪽에는 아직 꿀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버선발이 지금 돼 가고 있는 중이고, 버선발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중이고, 그렇지 않으면 아직 보리쌀 이러고 있습니다. 지평면에서 고바우 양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